수박 껍질을 준비했습니다. 수박 껍질 정과를 할 거예요. 수박은 둥글어서 모양이 똑같지가 않습니다. 색깔도 이거는 두 가지예요. 빨간 수박이 있고 노란 수박이 있고 종류가 달라요. 그래서 색깔도 달라요. 이런 건 너무 길어요. 그래서 이건 한 번 정도 잘라줍니다. 이건 한 번 정도 잘라주고, 수박 껍질이 600g이에요. 600g이면 설탕은 300g을 넣어서 졸여줄 겁니다. 껍질은 졸이면 투명해져요. 젤리처럼 됩니다. 젤리. 수박 껍질 정과. 물은 한 컵, 두 컵 넣어줍니다. 투명한 수박 정과가 될 거예요. 끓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물이 졸아들 때까지 끓여줍니다. 수분이 많이 졸아들었습니다. 졸아들어서 이렇게 기포가 생겨요. 더 수분이 많이 줄어들어야 됩니다. 그때는 이제 타는 거를 조심해야 돼요. 눌어붙는 거를 조심해야 합니다. 기포가 더 크게 생겨야 돼요. 이게 더 졸아들으면 기포가 더 커집니다. 이렇게 투명해졌습니다. 이건 빨간 수박, 이건 속이 노란 블랙보스 수박. 이렇게 투명해졌어요. 이렇게 젤리가 될 겁니다. 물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타지 않게 조심해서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. 투명한 게 아주 예뻐요.
수박이 이렇게 투명합니다. 설탕물을 더 졸여줘야 돼요. 그래야지 건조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. 불을 세게 하면 갈색이 나와요. 그래서 불을 약하게 해서 졸여줍니다. 에어프라이어에 건조시켜줍니다. 수박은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수박 살은 먹고 말려서 차를 끓여 마시고요. 또 가운데 껍질은 이렇게 정과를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말랑말랑 하면서도 또 수박 껍질은 질감이 아주 좋아요. 수박 정과를 만들었습니다. 젤리예요, 젤리. 수박 껍질 정과, 수박 껍질 젤리.